안녕하세요. 저는 서초중앙노인복지관에서 시창작 강의를 듣고 있는 임일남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에게 우리 시창작반 교수를 하고 있는 박이차 시인의 어색한 봄이라는 시 한 편을 낭송해 드리고자 합니다. 어색한 봄. 벚꽃 그늘이 노부부가 앉아 쉬고 있다. 봄나들이가 힘겨우신 듯 같다. 칠순이 훨씬 지난 할아버지께서 굽은 어깨 위로 꽃잎 줄곧 내려앉고 할머니는 젊은 날 미운 애첩처럼 꽃잎을 떨쳐내시다. 우리 영감 어깨에는 아직 색식 같은 꽃잎들이 폴폴 내려앉았었네. 심드름한 영감님 눈을 흘기고는 일어나 훌쩍 앞서 걸어가신다. 강물 따라 흘러가는 꽃잎처럼 흔들리며 할머니 뒤따라가고 두 사람 오래 살아오신 봄이 아직 어색하신 갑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